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지난 주말 일산에 갈 일이 생겨서 호수공원에 있는 선인장 전시관에 들렀습니다. 고양시 호수공원 호수 서쪽 건너편에 위치해 있는데요. 삼백여 평 정도의 유리온실로 되어져 있습니다. 전시관 입구고요. 입구에서 들어서면 보이는 선인장 전시관 전경입니다. 오른쪽에는 금호 선인장이 있고요. 이렇게 다육식물들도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금호와 기둥 선인장이 많고 같은 선인장들이 여러 군데 배치되어 있어서 종의 다양성에서는 좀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저희 같은 매니아들이 찾아가긴 좀 그렇고요. 호수공원에 놀러온 일반 관람객에게는 괜찮은 볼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소개할 때 매니아적 입장이 아닌 일반인의 시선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 멀리서 보이는 고목나무 같은 나무 있죠? 그 나무는 웅카리나 데카리입니다. 웅카리나가 이렇게 크니까 어, 이렇게 멋있어지기도 해요. 노란 꽃이 가득 피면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 선인장들이 있는데요. 금앙화는 여기저기 너무 많았습니다. 이렇게 군락을 이루면서요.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귀갑용인데요. 거북이 등껍질을 닮아서 귀갑입니다. 이파리도 하트 모양으로 너무 이쁘지요. 여기도 금앙화이 있고요. 이거는 암석주인 것 같아요. 덕구리난 비슷한데요. 아주 대형이네요. 정확히 이름은 안 봤네요, 제가. 그리고 이렇게 위가 잘려서 자구들이 나오는 선인장도 있고요. 이렇게 다육식물은 바닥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 앞에는 백각기린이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아가베들이 놓여 있네요. 홍채옥입니다. 빨간 꽃이 피는. 그리고 알로에이고요. 선인장은 무륜주인데요. 무륜주 선인장은 여기저기 좀 많았습니다.
여기도 기린 종류가 있고요. 이 식물은 미라블인데요. 아주 대품입니다. 그런데 관리가 좀 안 돼서 아쉬웠어요. 귀한 종입니다. agabe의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엄청 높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 꽃이 핍니다. 사르코카울론 속의 크라시카울입니다. 야생화 같은 꽃이 피어서 꽃이 피면 너무 이쁜 종입니다. 그리고 신선옥인데 위에가 좀 뾰족하게 자랐네요. 그리고 적봉이고요. 알로에들입니다. 신천지고요. 그리고 아래는 바이솔들이랑 다육식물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거미바이솔은 저도 좋아하는 종이에요. 여기도 다육식물들이 심어져 있고요. 다육식물들이 많지요. 그리고 금황안입니다. 여기도 있어요. 좀 다른 종들을 심어 놓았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린이 꽃을 피웠네요. 그리고 멀리서 보이는 이 식물은 파키포디움 속 라메리 같은데요. 아직 싹이 완전히 안 나서 다른 종일 수도 있지만 라메리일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면 가시가 세 개씩입니다. 보이시죠? 세 개씩. 좀 다른 종 같기도 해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여기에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이 피기 직전이네요. 이 식물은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한 데스메티나와 같은 속인 유카 속 식물입니다. 보시면 이파리 아래쪽에 줄기에 이파리가 잘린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지요. 제가 소개한 식물 아래쪽이 이런 모양이었지요. 그런데 오래오래 묵으면서 성장하니까 이렇게 멋진 고목이 되어 있어요. 저도 보고 너무 놀라서 감탄 감탄을 했습니다.
이 하얀 선인장은 환락이라는 선인장입니다. 솜 같지만 만지면 속 안에 아픈 가시가 있어요. 그리고 마밀라리아 속 반월입니다. 작고 아기자기한 꽃이 피는 선인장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또 무륜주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천만이라는 선인장인데요. 이런 기둥으로 자라는 선인장 중에는 이렇게 길쭉한 꽃이 피는 선인장이 있어요. 끝에만 꽃봉오리가 벌어지는데 이날은 졌습니다. 꽃이. 여기도 꽃이 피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알로에들이 있는데요. 뒤쪽에는 커다란 알로에 아보레센스가 있네요. 조금 관리가 아쉬웠긴 했어요. 싱싱하고 푸릇푸릇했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요. 그리고 뒤에는 오푼티아 속 선인장이 있네요. 손바닥처럼 동그란 선인장이요. 그리고 흑법사인데요. 이 흑법사를 좋아해서 이 종류만 많이 키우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가 많이 보는 개발선인장이고요. 기린 종류고요. 무자단선인데요. 이 가시는 정말 무서운 가시예요. 페러속보다 훨씬 잘 찔리고 아픕니다. 그런데 화선지를 접어놓은 것 같은 예쁜 꽃이 피어요. 기린 종류고요. 여긴 황금주고요. 여기에도 흑법사가 있습니다. 조금 비슷한 종이 계속 반복되는 걸 느끼시나요? 아가베 종류고요. 그리고 마밀라리아 속 등심환인데요. 마밀라리아 속 식물들은 이렇게 작은 꽃이 모여서 피는데요. 한두 달 오랫동안 피고 지고 하면서 꽃을 보여줍니다. 지나가는 분들이 선인장에 꽃 핀 것을 처음 보시고 너무 신기해 하셨어요. 여기도 기둥들이 많지요.
그리고 저 뒤쪽에는 아가베들을 심어 놓았습니다. 저희 블로그 이웃 중에는 이 아가베를 좋아해서 종류별로 많이 키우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선인장은 거치옥이나 페로속 선인장으로 보이고요. 지금 위쪽에 씨방을 많이 달고 있네요. 그리고 뒤쪽은 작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용신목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선인장은 홍학한인데요. 노란 꽃이 피는 선인장입니다. 뒤에는 신천지가 있고요. 마밀라리아 속 송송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인장은 대통령이라는 선인장인데요. 핑크색 꽃이 커다랗고 이쁘게 핍니다. 이름은 왜 대통령으로 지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아가베와 유포르비아 속 식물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좀 많이 반복되는 식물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인들은 이렇게 큰 선인장을 감상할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호수공원에 왔다면 잠깐 둘러서 구경하는 것도 좋은 경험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기둥 선인장들이 참 많습니다. 쭉 감상해 보시고요.
금호 선인장도 여기에 또 있습니다. 아까보다는 크기가 좀 작은 크기고요. 여기까지가 전시관 온실 풍경이고요. 이 안쪽에 깊이 들어가면 하나의 문이 나오는데요. 거기는 선인장 판매도 하고요. 이렇게 전시도 해놓는 곳이 있어요. 특별히 큰 설명은 여기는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무리말 없이 뒤쪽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상하시어요.